와, 진짜 이쁘다.
안녕하세요, 라이언입니다. 여러분들은 대저택의 로망이 있으신가요? 저는 드라마를 보면서 항상 대저택의 로망을 꿈꿔왔는데요. 오늘은 그 로망을 실현시켜줄 펜션, 모닝힐 펜션을 다녀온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가평, 청평에서 가족, 연인과 여행할 때 숙소로 잡기 좋은 펜션 지금 소개합니다. 모닝힐 펜션은 청평역에서 차량으로 육 분 거리에 위치해 있어 펜션에서 픽업 서비스도 진행 중이었어요. 봄에는 철쭉이 피어서 포토스팟으로, 여름에는 북한강이 앞에 있어 수상 레저를 즐기기 좋은 곳이었는데요. 차량을 주차하고 올라가니 정말 감탄이 나오는 대저택이었어요. 저희가 오늘 묵을 숙소는 하늘객실이었는데요. 개별 바비큐장은 물론 복층으로 이루어져 굉장히 쾌적하게 숙박을 즐길 수 있었습니다. 숙소에서 짐을 푼 뒤 바깥을 바라보니 펜션 바로 맞은편에는 코지앤레이지 카페가 있었어요. 청평 북한산뷰가 보이는 굉장히 예쁜 카페였는데요. 펜션을 이용하시는 고객에게 무려 이십 퍼센트 할인 행사가 진행 중이라 숙박 중 혹은 퇴실 후에 이용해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았습니다. 이곳저곳을 둘러보니 벌써 저녁 시간이 되어 바베큐 파티를 시작했어요. 개별로 바베큐 시설을 이용할 수 있어 아늑하게 식사를 즐길 수 있었습니다. 대저택 느낌 나는 펜션에서 탁 트인 북한산뷰와 프라이빗한 바베큐 시설, 그리고 가까운 곳에서 감성 카페를 즐기고 싶으시다면 모닝힐 펜션 꼭 방문해 보시길 추천드리면서 오늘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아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